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오늘 냥코대전쟁 이게 뭐였더라? 음, 투기장, 태그 투기장 엑스퍼트 이거 드디어 나왔더라고요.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긴 했는데 뭐 제 영상이 항상 그렇죠 뭐. <laughs> 음, 일단은 그 앞에 거는 음, 좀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뭐 결승이 더 중요할 것 같아서. 근데 뭐 제가 공략 영상을 이미 봤거든요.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쉬운 것 같더라고. 음, 근데 미리 깨본 거를 다시 보여줄 순 없고, 일단은 음, 황수가오랑 어, 빨간적이 나왔던 것 같은데 맞나? 음, 빨간적 열 말고 음, 음, 없네요. <laughs> 자, 일단 갑시다. 음, 이게 빨간적이 음, 뭔가 나왔던 것 같은데 혓바닥 낼름낼름하는 그, 그 녀석. 어. <laughs> 음. 자, 일단은 모아서 어, 세이브 오르타하고 음, 흑탄형을 소환할게요. 모아서 한꺼번에 보내야지. 음, 얘네들이 범위 공격이었던가? 여튼 돈을 모아서 한꺼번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네 둘이 이제 좀 때리고, 음, 이게 한 팔천 원이면 되겠지? 그 다음에 이제 흑수가오로 이제 한 마리 죽으면 흑수가오로 보충하고 가자. 음, 때려. 이것도 가끔 한 번씩 해주고. 왜냐면 얘네들이 이거, 음, 오케이, 오케이. 잘하고 있어. 공격하는 타이밍하고 좀 밀어야 될 그게 있어서. 어, 죽었다. 음, 이제 오르타 죽었고, 이제, 음, <laughs> 얘네 둘을 이렇게 소환해서 보내놓고, 오케이.
아이고, 흑수야 때려라. 아이고, 저거 못 때리네 저거를. <laughs> 때려라. 오케이, 죽었다. 끝났네요. 강물을 소환하면 됩니다. 아, 너무 빨리 끝났나? <laughs> 너무 쉬운데? 공략 영상을 봐버렸, 봐버려서 그런가 봐요. 음. 사실 이거 처음에 그 준준결승인가? 거기에서 꽤 힘들었거든요. 여기서 그 이 메탈하고 여기 외계인 저거 낙타? 저것도 힘들었고 준결승에서도 좀 힘들었어. <laughs> 얘가 나오는 얘 푸들이 은근 약간 데미지 잘 나오고 공격 속도도 빠르고 해가지고 조금 그러긴 했는데, 뒤에 있는 얘, 얘, 얘가 뭐지? 무슨 비석, 음, 어쨌든 얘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. 근데 뭐 쿠마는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스코어 보상을 음, 다 못 받긴 했는데, 아 근데 경험치가 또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가 됐네요. 음, 지금 마우스가 좀 <laughs> 거꾸로 갔지만 어쨌든 어, 또 이게 구천구백구십구만이 됐네요. 이제 레벨 올릴 거 없는데, 파업 저거 저기 레벨 올릴 거 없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저 경험치 어디다 쓰면 좋, 좋을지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. <laughs> 이거 레벨을 레벨 올릴 애가 없는데? 큰일났네. 경험치 남아도는데 경, 경험치 어디다 쓰지? <laughs> 음. 어... 이거 캐치아이가 좀 너무 좀 많으니까 이거 좀 쓸까요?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!